자, 이제 암모니아의 수치가 약 삼 피피엠 정도 나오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질화세균을 집어넣어서 사이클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ump에 질화세균 투여합니다. 소중한 질화세균이기 때문에 한 방울도 남김없이. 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사이클링을 위한 기본적인 절차를 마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남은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 질화세균들이 지금 보고 계신 에이에스티 필터의 비즈 부위에 정상적으로 안착해서 암모니아를 먹고 생장하며 암모니아를 아질산으로, 아질산을 질산으로 실제로 바꾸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아침, 저녁 매일 두 번씩 아질산, 암모니아, 아질산, 그리고 질산염의 농도 테스트를 에이피아이 테스트 키트를 통해서 진행해야 됩니다. 그걸 통해서 암모니아 숫자가 줄어들고, 수치가 줄어들고, 이어서 아질산염 수치가 늘어나고, 덩달아서 질산염 수치도 높아지는 아질산염과 질산염의 정상적인 사이클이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면 기본적으로 지금 보고 계신 에이에스티 비즈 필터 인듀어런스 이천 내부의 질화 세균총이 안착한 것으로, 생성돼서 성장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통상으로 전체 과정은 일반적인 지금과 같은 봄 날씨, 초여름 날씨라고 했을 때 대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가 소요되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매일 암모니아를 집어, 아, 매일 암모니아, 아질산염, 질산염을 테스트하고 부족한 부분만큼 암모니아를 추가로 집어넣고 하는 과정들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그 이후에 암모니아, 아질산, 질산염의 농도가 안정화되고 질산염이 지속적으로 높아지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계신 육묘되어 있는 채소, 그리고 송어라든지 비단잉어 또는 기타 다른 물고기를 입식하여서 아쿠아포닉스 농법이 실질적으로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배기 아쿠아포닉스 피쉬히어로와 함께 하시죠.